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비형입니다. 먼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팔십팔 년생 브이아이피 네, 하비형이고요. 자, 어제 sbs 가요대전 네, 크리스마스의 삼 부 그것도 마지막 순서를 지드래곤이 장식을 했습니다. 초반에 나올 때 영상도 아주 네, 기가 막히게 띄워주길래 와, 이거 한 이십 분 한번 기가 막히게 갈라나? 라는 생각으로 정말 기대 많이 하고 봤습니다. 근데 하면서 조금 불안했던 게 아홉 시에 뉴스 한다고 이제 밑에 이렇게 자막이 계속 뜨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한 십오 분밖에 안 남은 거예요. 아, 제가 기대하기는 그래도 마마보다는 어쨌든 마마를 보고 sbs 가요대전이 생각이 있었으면 아, 마마보다 더 좋게 무대를 꾸며야겠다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시간 배정이 일단은 마마 무대가 십사 분 나옵니다. 십사 분. 근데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거 오 분은 광고가 나갈 텐데 아, 이 시간이 너무 적지 않나 하고 봤는데 와, 이게 칠 분짜리 무대를 줬더라고요. 투애니원도 칠 분 줬어요. 이 기사와 함께 보겠습니다. 지드래곤 팔 년 만에 가요대전인데 아쉬운 목소리 줄줄줄. 일단은 음향이 엉망진창이다. 제일 열받았던 부분은 원래 삐딱하게 끝날 때 지드래곤이 이렇게 뒤로 누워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엔딩 퍼포먼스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근데 빨리 끝내야 돼. 다음에 뉴스 나가야 돼. 빨리 끝내야 돼. 그러니까 갑자기 반대쪽에서 출연진들이 막 걸어 나옵니다. 그러니까 댄서들이 막 당황해가지고 지디한테 일어나야 된다. 일어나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디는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끝나려고 엔딩 퍼포먼스까지 기가 막히게 딱 누웠는데 반대쪽에서 갑자기 출연진들이 막 나옵니다. 그러니까 막 댄서들 당황하고, 아, 이렇게 메인 헤드라이너로 이름을 걸었으면은 일단은 이렇게 대우를 하면 안 됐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기대하건대 사전 녹화와 그리고 이제 현장 무대가 같이 갔으면 좋겠다, 라이브가 같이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같이 갔어요. 같이 가는 건 좋은데 시간이 촉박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대 완성도가 이렇게 운영을 하면 무대 완성도가 떨어지게 되잖아요. 지드래곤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아티스트, 어떻게 구성을 그렇게 하고 운영을 그렇게 해서 내 아티스트의 퍼포먼스력을 떨어지게 만듭니까? 아, 저 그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음향도 엉망진창. 근데 아, 그래도 좋았던 부분을 이제 찾자면 이제 지디가 표정이 많이 풀린 게 나와서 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막 되게 예전처럼 이렇게 날선 지디의 느낌보다 계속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 몽글몽글한 느낌, 이제 친근한 느낌으로 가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파워할 때도 그런 부분들이 너무 이렇게 표정에서 잘 드러나서 좋았고, 삐딱하게 할 때도 그런 부분이 잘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살이 조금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쯤 퍼포먼스에 가면은 지드래곤이 이게 스탠딩 마이크를 꼽고 뒤로 한 다음에 이제 관객 호응을 유도하면서 이렇게 관객들이랑 소통하는 부분을 넣더라고요. 아, 그 부분이 저 너무 좋았어요. 와, 무대 진짜 잘 짰다. 시간 때문에 사실 문제기는 한데 그 맨정신에서 삐딱하게랑 이어지는 그 비하인드 구간 있잖아요. 그거랑 이제 삐딱하게 이어갔는데 그 맨정신 후반 구간 삐딱하게 이어가서 한 이제 십 분 정도의 분량이 채워졌으면 얼마나 이 무대 좋았을까. 아, 분량 조절 조금만 잘했어도 기가 막힌 무대가 나올 수 있는데 가요대전 무대는 다 돌려보거든요. 근데 어떻게 구성을 이렇게 짜고 카메라 앵글이 이렇게 가고 음향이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랜만에 나온 GD 가요대전 무대를 이렇게 엉망으로 만드나. 진짜 이거 반박 가능하십니까? sbs 가요대전 이거 반박 가능하십니까? 아, 마마를 봤으면 마마보다 잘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어떻게 이렇게 엉망으로 아티스트를 이렇게 대우합니까? 레전드 모셔놓고 대우를 엉망으로 한다 라는 생각 들었고요. 기사랑 함께 보겠습니다. 일각에서는 그의 무대를 두고 아쉽다는 평가를 남기고 있대요. 이게 지드래곤의 잘못이겠냐고요. 여기 이제 사진들이 막 있죠. 아, 진짜 열심히 했거든. 너무 좋았거든. 근데 일단은 시간이 짧았어. 파워, 맨정신, 삐딱하게 세 곡을 선보였다는데 맨정신은 선보인 것도 아니에요. 차라리 맨정신 노래에서 GD 파트를 풀고 같이 갔으면 한 십 분 정도 분량이 나왔으면 너무너무 좋았겠지. 그리고 심지어 유튜브에서는 그 마지막에 엔딩 퍼포먼스 잘랐다? 엉망진창이죠. 스탠딩 마이크를 들고 커다란 무대 곳곳을 누빈 지드래곤은 여유 있는 제스처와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공연을 마쳤다. 근데 극과 극으로 갈렸다. 그리고 콘서트에서만 볼 수 있는 애드립을 선보였다는 점, 이제 팬들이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야, 이건 조금 안 튄데. 뭐 라이브가 불안정했다고? 에이알의 목을 긁는 창법으로 가창한 것이 부자연스럽게 들렸다. 아, 저는 여기에는 공감하지 못하고요. 근데 음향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 네, 문제 있었죠. 인이어가 잘 안 나왔나 봐요. 그래서 지드래곤이 자꾸 뺐다 꼈다 뺐다 꼈다. 그리고 안 좋다라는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어필도 했다고 하는데 이 수습이 안 됐죠. 뭐 요 정도까지 되겠네요. 이거 결과적으로 가장 큰 원인은 에스비에스에서 준비가 부족했다. 네. 그리고 사전 녹화를 떴으면 차라리 그러면은 두 곡을 사전 녹화를 뜨든지, 분량 문제, 그리고 음향 문제, 운영 문제. 엔딩 퍼포먼스 할 때 출연자들이 나와가지고 댄서들이 당황해서 지디를 이렇게 막 이렇게 빨리 세우려고 하는 난감한, 아, 이런 게 뭡니까. 하, 그래서 너무 아티스트를 헤드라이너로 걸고 배려하지 않았다. 이 부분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마마만도 못하게 하면 안 되죠. 마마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했거든요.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마마가 문제가 됐던 점은 포케이가 아니고 풀에이치디로 나와가지고 화질 문제에 대한 부분이 많이 말이 나왔었잖아요. 이거 그냥 인기가요 수준으로 했다고 생각해요. 가요대전이 아니라. 네, 요게 정확하겠네요. 그래서 GD 팬들에게 굉장히 섭섭함을 남긴 sbs 가요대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디가 이렇게 가장 좋았던 거는 좀 표정이 많이 풀리고 자연스럽고 따뜻하고 몽글몽글한 느낌으로 무대를 해줘서 너무 좋았다. 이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버전의 삐딱하게를 볼 수 있어서 좋았다. 이것도 너무 좋았고요.
그래서 어쨌든 하, 이게 좀 시스템상으로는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지디의 퍼포먼스는 너무너무 좋았다. 그 예전에 라스트 댄스 나왔을 때요, 빅뱅이 SBS 가요대전에서 무대하는 게 있어요. 그게 저, 저 그게 되게 너무 좋았어가지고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좀 기대를 했었는데 하, 그거만도 못하면 안 되죠. 십 년 전 거만도 못하면 안 되죠. 네. 그래서 팬들에게는 정말 깊은 아쉬움을 남긴 SBS 가요대전 제작진이다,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튼 GD 너무 좋았고 이제 연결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마마 거 보고 그리고 sbs 가요대전 거 보고. 아, 근데 가요대전이 너무 짧았다. 네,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많이 속상하시죠? 저도 많이 속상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대우를 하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지 굉장히 속상한데 어쨌든 지디가 한껏 부드러워진 모습으로 조금 더 팬들에게 친근하게 무대를 해줘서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제 지디와 친구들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GD 아직 풀 앨범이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리뷰로 잘 정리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